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네, 안녕하세요. J.Clover입니다. 23년 12월 3일 일본판 풀 결승전은 레스큐 에이스 대 스케어클로의 경기로 진행됩니다. 먼저 선공은 스케어클로의 성공으로 main phase, 증원을 발동, deck에서 라이하트를 서치, 이어서 아스트라를 소환, 그리고 라이하트를 룰특수 후 라이하트 효과, deck에서 트윈소울을 서치하고 아스트라를 소재로 라이트하트를 소환, 이어서 라이트하트 효과, deck에서 사세기를 서치합니다. 그대로 사세기를 발동하면서 사세기 처리로 deck에서 비서스를 서치, 비서스 효과 발동, 라이트하트를 지정하면서 라이트하트를 파괴하고 자신을 특수, 묘지에 있는 라이트하트 효과로 자신을 특수, 비서스와 라이하트를 소재로 바로네스를 소환, 이어서 라이트하트를 소재로 또 다른 라이트하트가 나오면서 라이트하트 효과, deck에서 사세기를 서치합니다. 묘지에 있는 비서스와 라이하트를 제외하고 아스트라우드를 특수 후 아스트라를 특수, 아스트라 아스트라우드 라이트하트를 소재로 트라이하트를 소환하고 트라이하트의 효과로 아스트라를 묘지에서 특수 후 라이하트를 서치, 이어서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레스큐의 턴, 먼저 draw phase, main phase, 화터볼을 발동, deck에서 보프로스를 서치하고 보프로스 효과 발동, 체인으로 증시지를 발동합니다. 보프로스가 특수 소환되고 보프로스 효과, deck에서 원제보를 서치, 보프로스를 소재로 링크리버를 소환, 묘지를 보내진 보프로스 효과로 자신을 마음전에 둡니다. 이어서 원제보를 발동, 보프로스를 묘지로 보내고 deck에서 하이드런트를 특수, 소환 성공 시 트윈소울로 아스트라를 묘지로 보내고 링크리버와 하이드런트를 지정, 그에 대한 체인으로 초융합을 발동합니다. 에어호이스트를 코스트로 링크리버와 트라이하트를 소재로 늪지의 드래곤을 특수, 이어서 늪지의 드래곤 효과 화속성을 선언, 체인으로 바로네스 발동, 그에 대한 체인으로 임펄스를 발동합니다.
덱에서 터블런스 특수 후 드래곤은 바로네스에 의해서 무효돼서 파괴되고 터블런스 효과 바로네스를 지정, 바로네스가 파괴되고 여기서 터블런스 효과 발동인데 여기서 벨로를 무효시켰는데 이랬으면은 아까 파괴 효과에 대해서 벨로를 사용해서 바로네스 지켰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에오이스트를 제외하고 프리멘트를 특수, 터블런스와 프리멘트를 소재로 울프를 특수 후 프리멘트 효과 울프 앞에 에오이스트가 특수되면서 에오이스트 1, 울프 2로 발동하여 묘지에서 보프로스를 손패 회수하고 에오이스트 효과로는 레스큐를 서치합니다. 울프와 에오이스트를 소재로 9위를 특수, 9위 효과 발동, 여기서 아까 묘지를 보내진 트윈소우 효과 발동하면서 이번 턴 링크몬스터 효과를 발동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대로 surrender로 첫 번째 게임 스케어클로가 가져옵니다. 네, 두 번째 게임은 레스큐의 성공으로 경기 진행됩니다. 먼저 draw phase 제보 선행 악마를 발동, 덱에서 디아벨스타를 서치하고 main phase 디아벨스타 특수하는데 버리는 카드는 이제 터블런스로 버리고 디아벨스타 효과 발동, 덱에서 원제보를 세트하고 그대로 원제보를 발동합니다. 그에 대한 체인으로 우라라로 원제보를 무효. 네, 계속해서 제보사냥 악마 원제보를 덱 아래에 놓고 한 장을 draw합니다. 네, 이어서 프리멘트 효과 터블런스를 제외하고 자신을 특수하는데 여기서 체인으로 증시지를 발동, 이어서 로버드를 일반 소환, 로버드와 프리멘트를 소재로 리트라이트를 소환하고 묘지를 보내진 프리멘트 효과 터블런스를 지정, 그에 대한 체인으로 환창용 효과 발동, 자신을 특수하고 덱에서 두 장의 카드를 draw한 뒤 카드 한 장을 덱에 넣고 shuffle합니다. 프리멘트 효과로 터블런스가 특수화되고 이어서 소환 성공 시 터블런스에게 벨러를 사용. 이거는 이제 효과 발동에 벨러를 던졌을 때 리트라이트로 도망을 못 치게 만든 거죠. 리트라이트와 터블런스를 소재로 9위를 특수, 9위 효과 묘지에서 터블런스를 특수합니다. 계속해서 터블런스 효과 덱에서 레스큐, 리인포스, 컨테인, 익스팅기쉬를 세트합니다. 이어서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그대로 턴을 마칩니다. 스케어클로의 턴. 아, 여기서 레드 리버드를 뽑아내네요. main phase 사세계로 발동, 사세계의 처리로 덱에서 비서스를 서치하고 아스트라를 일반 소환, 소환 성공 시 레스큐로 발동하면서 프리벤트를 지정. 프리벤트가 특수 소환되고 프리벤트 퀵타임 효과는 일단 사용하지 않네요. 아스트라를 소재로 라이트하트를 소환하고 이어서 라이하트를 특수, 그리고 라이하트 효과 발동. 여기 대해서 컨테이너 발동인데 방금 뽑은 레드 리부트로 무효시키면서 다시 세트를 시켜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이번 턴에 경기 결정 날 수 있겠네요. 스트레드에서 지우고 비서스 효과 라이트하트를 지정, 라이트하트를 파괴하고 비서스를 특수합니다. 이어서 비서스 소환 성공 시 프리벤트 효과 발동. 여기서 이제 환청력을 써서 프리벤트를 묘지로 보내게 되면 터블런스 효과가 발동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까 서치했던 스트레드 효과를 써야죠. 네, 스트레드로 체인 걸어서 효과를 무효시킵니다. 이어서 묘지에 있는 라이트하트 효과 자신을 특수, 계속해서 사세계로 터블런스를 지정, 터블런스를 파괴시키고 비서스와 라이하트를 소재로 바로네스를 소환, 그리고 묘지에서 비서스, 라이하트를 제하면서 아스트라우드를 특수하려는데 네, 여기서 surrender를 하게 되면서 스케어클로가 우승했는데 마지막 부분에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아스트라우드를 꺼내기 전에 먼저 바로네스로 지난 턴 레스큐가 이제 손패에서 세팅했던 비공개 카드를 파괴시키는 게 좋았죠. 레드리부트는 마법 활동까지는 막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 손패가 한 장 있는 상태에서 이제 1라운드에 봤던 초융합을 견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구이가 있는 상태에서 초융합과 니비루를 발동할 수 없기 때문에 구이를 마지막까지 파괴시키지 않으면서 바로네스 손패에서 세트한 카드를 안전하게 파괴시키고 하나의 방법이었죠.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승리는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승은 스케어클로가 가져가면서 결승 마무리됩니다.